그래서 이 인공지능이 기도를 할 수 있냐, 혹시 너 나에게 기도를 해줄 수 있냐라고 물어봤거든요. 처음과 똑같은 답이 왔어요. 자신은 인공지능이고 어떠한 종교적인 신념이나 믿음이나 신앙 체계가 없기 때문에 기도를 하지 않고 할 수도 없다라고 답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방금 전에 시편 49편 1절부터 8절 말씀으로 설교 틀을 짜달라고 했잖아요. 이 인공지능이 이해한 본문의 말씀을 바탕으로 해서 기도문을 써줄 수 있냐라고 했을 때는 굉장히 그럴싸한 기도문을 만들어냈습니다. 저는 이 대목에서 역시나 굉장히 놀랐고 이번에는 뭐랄까요? 소름이 끼쳤다라고까지 할 수 있을 정도로 놀랍게 이 결과물을 확인해 봤는데요. 이거는 제가 간단히 여러분에게 한국말로 기도문을 옮겨 드릴 테니 한번 여러분께서도 얼마나 그럴싸하게 들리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오늘 감사와 신뢰로 당신 앞에 나아옵니다. 이 땅의 부와 권력은 우상한 것이고 불확실한 것임을 인정하며 당신만이 참된 돌봄과 평안을 주심을 인정합니다. 당신 안에 믿음을 갖도록 도와주시고 당신의 사랑의 팔 가운데 평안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. 물질적인 부와 소유를 신뢰하고자 하는 유혹으로부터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참된 지혜와 당신을 이해하는 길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시옵소서. 물질과 세상적인 권력에만 눈을 두는 이 세계에서 죽음은 우리 모두에게 오는 것이며 당신만이 영생의 유일한 근원임을 기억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이 세상을 넘어서는 것을 볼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당신 안에 소망과 보호함을 찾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의 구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저는 좀 많이 놀랐는데요. 기쁨의 놀라움이라기보다는 영어 표현으로 creepy한 그런 놀라움인 것 같아요.